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 이진협입니다. 금일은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이커머스 관련 질문에 대해서 조금 제시를 해보고 거기에 답변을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네이버와 쿠팡의 합병 가능성입니다. 일본에서 라인과 야후재팬이 합병한 지홀딩스가 출범하고 난 다음부터 이게 국내에서도 네이버 그리고 소프트뱅크 게임 쿠팡 간의 합병이 가능한 거 아니냐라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합병했을 때 양사가 가져갈 수 있는 MS가 약 30% 수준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서로 합병을 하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쿠팡이 가지고 있는 이 fulfillment 역량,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없는 네이버의 컨텐츠 등 이커머스 기타 부분의 서비스 역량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영향력을 더욱 키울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필요성이 좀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 대해서 가능성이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양사 다 오픈마켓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오픈마켓 간의 합병은 시너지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셀러들은 이미 네이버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쿠팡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셀러 유입 효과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소비자들도 네이버에서 활용을 상품을 사고 쿠팡에서 상품을 사고 있기 때문에 고객균이 겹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오픈마켓 두 개가 합친다고 하더라도 1 플러스 1은 1.2 정도 되겠지 않겠느냐. 이것 때문에 합병을 해야 되느냐라는 게 의미가 그렇게 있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국 별개의 조직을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베이 코리아가 지마켓과 옥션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합병의 시너지를 내겠다라는 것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을까? 그냥 덩치만 키워놓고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가장 큰 이유인데요. 현재까지 보여준 양사의 전략 방향성이 괴리가 굉장히 큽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플랫폼 중심으로 이커머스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양한 사업자들을 자신에서 이렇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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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네이버라는 이러한 플랫폼을 중심으로 두고 다양한 플레이어들을 연결, 연결, 연결 시키는 게 얘들의 방식입니다. 직접적으로 유통시장에 뛰어들진 않죠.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유통시장에서 뛰어들어 봐야 초기에는 돈 못 벌 거고 나중에 벌어봐야 뭐 10% 내외 OP 마진 기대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네이버 지금 플랫폼으로서 얼마의 OP 마진을 기록하고 있느냐, 50% 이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유통시장에 뛰어들지 않고도 이렇게 연결 연결시키면서 자신들의 플랫폼 파워를 키우는데 주안점을 두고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네이버가 유통시장에 직접적으로 뛰어들 니즈는 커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반면 쿠팡은 어떤 모습이냐라고 하면 얘들은 직접적으로 유통시장에 뛰어든 애들이에요. 그리고 직접 상품을 그러다 보니까 소싱을 하고 매입하고 이걸 직접적으로 배송하기까지 합니다. 유통시장에 뛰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물류시장에도 뛰어들었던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유통과 물류에서 쿠팡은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접근하는 방식이 양사가 같이 이커머스 시장에 진출하더라 한다 손치더라도 조금 괴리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입장에선 쿠팡의 fulfillment 역량이 분명히 요구될 겁니다. 왜냐하면 네이버가 지금 다양한 셀러들을 보유하고 있죠. 이 셀러들한테 fulfillment라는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싶다라는 거죠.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이 물류 역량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쿠팡에 있어서는. 근데 쿠팡 아까 전에 뭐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유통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유통이 또 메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여기서 사실 적자를 또 대부분 보고 있을 겁니다. 물류에서는 돈을 어느 정도 벌고 있다라고 하면요. 그러면 유통에서 돈 적자를 7천억 이상 벌고 있다, 적자를 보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물류를 가지기 위해서 이 7천억 넘는 돈을 네이버가 인수를 하면서 떠안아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이거 필요 없다라고 그 다음부터 없애야 된다. 라는 측면에서는 굳이 부담스럽다. 굉장히 큰 부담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컨텐츠 서비스를 가지는 것이 탐날 수 있으나 쿠팡이 지금 당장 이걸 확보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와 쿠팡의 합병 가능성은 지금 당장은 조금 회의적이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네이버는 지금 당장 합병을 안 해도, 쿠팡은 지금 당장 합병을 안 해도 MS를 키워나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 주요 사업자인 이베이와 11번가 같은 기본 주요 사업자인 오픈마켓의 MS가 빠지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MS를 늘리기 위해서 무리한 합병을 진행할 니즈가 있겠느냐라는 측면도 니즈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question은 네이버 장보기, 기사에서 계속 좀 화제가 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기존 사업자 누굴 얘기하냐면 마켓컬리, 쿠팡, 마켓컬리, SSC.com 이런 애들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들한테 위협이 되는가라는 겁니다. 네이버 장보기가 런칭이 되고 나서부터 투자자와 언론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네이버 장보기가 네이버가 장보기까지 하다 보니까 기존 장보기 중심의 이커머스 사업자의 영역까지 흡수해 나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생기는 거고, 기존 장보기 사업자들한테 좀 부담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네이버가 가진 플랫폼 파워, 그 다음에 막강한 소비자 혜택 등이 굉장히 막강하기 때문에 우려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 몇 가지 한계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첫 번째 한계점은 배송 capa의 물리적 한계입니다. 현재 네이버 장보기에 합류한 주요 파트너사가 홈플러스, GS리테일, 농협 하나로마트, 현대백화점 이 4개 사업자입니다. 근데 이 4개 사업자들 모두 이커머스 시장에서는 존재감이 미미합니다. 가장 많은 capa, 1배송 capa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홈플러스, 아무래도 대형마트다 보니까 가장 많겠죠. 같은 경우에는 이마트의 네오물류센터 같은 온라인 전용 센터를 가지고 있지 않고요. 대신 오프라인 점포를 활용한 점포 내 물류센터를 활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 홈플러스는 이걸 3개 갖고 있는데 이거를 여기에 1capa 수준이 한 2,000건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6,000건 처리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21년까지 10개까지 늘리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유동성 문제 때문에 이거를 늘려나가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멈춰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나머지 점포들은 일반적으로 한 100, 200건 정도 쓸 수 있는데 얘들이 가지고 있는 점포 수가 한 140개 정도인데 그 중에서 배송에 활용하고 있는 점포가 한 100개 정도 됩니다. 그러면 100개에서 200건 하면 2만 건 정도 처리할 수 있겠네요. 합쳐서 2만 6천 건입니다. 그래서 홈플러스 현재 capa는 2에서 3만 건 내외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당분간은 그리고 이러한 추세가 실적 악화 때문에 늘려나가기 힘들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2, 3만 건 내외에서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나머지 사업자들 GS리테일의 GS프레시몰, 농협 하나로마트는 아무래도 슈퍼마켓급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점포 배송 capa 자체가 대형마트 대비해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점포 사이즈가 너무 작으니까 뭐 여기다가 상하차 하기도 쉽지 않다라는 거죠. 몇 개나 되겠습니까? 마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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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점포를 활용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GS프레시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전용 센터를 가지고 있는데 3개 정도로 전체 capa가 한 10,000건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홈플러스 2, 3만 건, GS리테일 10,000건, 그리고 나머지 사업자들 한 10,000건 하면 한 4, 5만 건 정도밖에 안 될 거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3개 사업자 중에서 쓱닷컴 같은 경우 13만 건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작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사실 이거 개별 사업자가 이 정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합쳐서 이 정도라고 하면 그 효과는 좀 퇴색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물리적 한계를 이미 캡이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이버가 이걸 아무리 펌핑을 한다, 플랫폼 파워로 펌핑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올라올 수 있는 룸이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만큼 가지고 있는 쓱닷컴이나 마켓컬리, 쿠팡의 역량을 뺏어오기에는 그렇게 물리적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주요 장보기 이커머스 플랫폼들의 1배송 capa 비교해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네이버 장보기 입장에서는 더 의미 있는 사업자 서비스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빅3들을 사업 파트너로 영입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자들은 자기의 capa를 이미 자신의 플랫폼 파워로 충분히 다 채울 수 있는 사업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네이버한테 입점 수수료 내면서 들어갈 이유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냥 자기 플랫폼 계속 유지하려고 할 겁니다. 굳이 뭐하러 네이버에 들어가느냐라는 거죠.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까 여기 plus one 있는데 이게 누구냐면 롯데입니다. 롯데. 보시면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작년 기준 capa는 홈플러스랑 유사합니다. 한 23,000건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최근에 롯데가 정말 열심히 capa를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semi-dark store로 점포들을 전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올해 5.2만 건, 내년에 한 7.3만 건 정도까지 만들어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롯데 같은 경우가 하고 있는 지금 플랫폼이 롯데온이죠. 되게 야심차게 출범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발맞춰서 롯데마트도 capa를 늘려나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 여기에 대해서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자신들이 이렇게 capa를 이만큼 확장시켜 놨는데 이걸 충분히 자기들 플랫폼 파워로 못 채운다라고 하면 누군가 어디에 입점해서 채울 만한 니즈는 분명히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플랫폼 파워를 활용할 만한 니즈, 롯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당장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롯데쇼핑 입장에서는 가장 우선 과제가 자기들의 플랫폼의 파워를 키우고 싶어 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우선 작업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롯데백화점이 제휴몰에서 다 빠져나갔어요. 왜냐면 백화점 MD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백화점의 명품도 많이 팔고 있고 컨템포러리급, 그 다음에 화장품들 이런 MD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 이커머스 사업자들이 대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 플랫폼에서만 팔겠다. 우리는 백화점을 가지고 있는 사업자니까 우리 플랫폼에서만 팔겠다라고 경쟁력을 활용하고자 하는 의지가 돋보인다는 거죠. 여기 빠져나간 것만 봐도. 그러면 장보기 서비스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가 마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슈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이거를 우리 플랫폼 파워 키우는데 써보겠다라는 게 얘들의 우선 목표일 거다. 그래서 단기간에 네이버 장보기에 롯데가 들어가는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샵인샵 이 근본적으로 조금 문제가 됩니다. 네이버 쇼핑은 기본적으로 제휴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장보기 서비스에도 다양한 점포들이 shop-in-shop 형태로 들어가 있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4개 사업자들이 있잖아요. 그게 네이버 안에 shop-in-shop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UI, UX, 소비자 경험들, 소비자 인터페이스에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소비자들은 네이버 장보기 찾아 들어가야 되고요. 찾아 들어가서 자기가 어디를 이용할 건지 선택을 또 해야 되고요. 선택해서 장보기에 또 넣어야 되고, 그 각각 만약 이거 혼용해서 쓸 경우에는 결제 두 번 해야 돼요. 두 개 혼용해서 쓸 때는 배송 두 번 따로 받아야 됩니다. 여기서 또 배송비 또 따로 내야죠. 이게 굉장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불편하다는 겁니다. UI, UX가. 혹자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몇 번 클릭 이게 뭐 쓰려면 쓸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건데, 이 몇 번의 클릭이 엄청난 소비자 경험을 훼손시킵니다. 쿠팡 같은 사업자들이 인기가 있는 게 뭐냐면 그냥 주문하고 별도의 결제 없이 그냥 바로 결제가 돼버리죠. 미리 등록을 해놓으면 뭐 비밀번호 치는 과정도 없어요. 그냥 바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너무 편한 거죠. 이거 단계 하나 없앴다고 소비자들은 쿠팡 UI, UX 너무 좋다 라고 찬사를 합니다. 그리고 쿠팡을 소비자들이 쓰는 이유인 거죠. 그런데 이거 몇 번 클릭 더 한번 하는 게 뭐가 문제가 됐냐. 이거 자체가 엄청난 소비자 경험 훼손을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UI, UX는 shop-in-shop 방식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아무래도 네이버가 좀 전문가죠. 잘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꼭 해결해내야 되는 문제다. 근데 네이버조차도 이런 태생적 한계 자체를 해결해내기는 쉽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게 제가 쓴 논인데 하나는 홈플러스, 하나는 GS 프레시몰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결제를 두 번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4만원 채워야 되는데 저는 6,500원 밖에 못 채워서 더 채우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도 4만원 못 채웠다라고 하면 더 채우라는 얘기를 하겠죠. 네, 다음은 쓱닷컴과 롯데온의 오픈마켓 전환, 그 의미가 뭐냐라는 겁니다. 언론 기사에 따르면 쓱닷컴이 올해 오픈마켓 전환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온은 이미 오픈마켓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나오실 수 있어요. 왜냐면 쓱닷컴 이미 오픈마켓 아니에요? 롯데온 이미 오픈마켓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 게 롯데온은 롯데닷컴이 있죠? 쓱닷컴은 신세계몰이 있죠? 이게 기존의 오픈마켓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왜냐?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외부 셀러가 입점해서 파는 거기 때문에 그냥 똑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엄연히 다릅니다.
오픈마켓은 말 그대로 오픈, 열린 장터, 마켓, 장터다. 그러니까 셀러, 오픈마켓에 들어가고 있는 셀러들은 그냥 팔고자 하면 등록해서 팔면 됩니다. 반면에 지금 쓱닷컴은 뭐라고 하냐면 종합 쇼핑몰이라고 하거든요. 이 종합 쇼핑몰은 백화점을 이커머스로 옮겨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화점 입점하려면 어떻게 되냐요? 거기에 있는 MD들과 협의를 거치고 인증을 받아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종합 쇼핑몰은 여기에 입점하려고 하면 셀러들이 MD들한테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종합 쇼핑몰에 입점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차이가 나타나는 게 뭐냐면 구분이 다릅니다. 오픈마켓은 판매 중개업자입니다. 근데 얘들은 판매업자인 거죠. 지들이 직접 판매를 한다는 거고 얘들은 중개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형태가 얘는 C2C 형태, 뭐 B2C도 있겠죠. C2C 형태가 주를 이루고요. 얘들은 B2C 형태, 얘들이 직접 파는 거니까요. 그리고 입점 방식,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들은 제한 없이 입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얘들은 MD와 협의를 통해서 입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아무래도 오픈마켓이 좀 낮은데요. 종합쇼핑몰 대비해서. 그런데 종합쇼핑몰은 이게 거의 백화점 같은 거죠. 백화점에 입점한다라고 하니까 비싼 겁니다. 근데 여기는 퀄리티가 좀 떨어지죠. 아무래도 지마켓 옥션 같은 경우는 퀄리티 좀 믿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떨어지는데 여기는 되게 많은 셀러들이 그러니까 들어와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광고를 꼭 넣어야 됩니다. 하지만 종합쇼핑몰은 사실상 광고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차이가 조금 중요합니다. 그러면 쓱닷컴과 롯데온 오픈마켓 전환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라는 건데요. 먼저 품목수, SKU, SKU라고 하는 이 품목수가 되게 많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MD와 협의를 통해서만 셀러들이 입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오픈마켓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 쓱닷컴, 롯데온이 판매하고자 하는 셀러 누구나 다 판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SKU수, 품목수가 되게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실제로 쓱닷컴의 SKU는 1000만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오픈마켓이 대표주자 쿠팡과 지마켓 같은 경우에는 억 단위입니다. 그리고 롯데온도 오픈마켓으로 이미 전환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오픈마켓으로 전환한 다음에 SKU수가 14배 정도 증가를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냐. 품목수를 많이 가져놓는다라고 하면 소비자들은 되게 다양한 니즈를 가지고 플랫폼에 접속을 하겠죠. 근데 이것도 있고 A라는 것도 있고 B라는 것도 있는데 소비자는 쓱에는 A밖에 없어요. 근데 나는 B가 소비자 들어와서 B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B가 없다라고 하면 쓱닷컴 이탈할 겁니다. 근데 반면에 쿠팡에는 A와 B가 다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 소비자는 여기서 매출을 일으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SKU수가 늘어난다라는 것 자체가 그냥 GMV가 성장한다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SKU수의 증가는 GMV의 증가로 이어질 것이 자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픈마켓으로, 그리고 그래서 품목수가 늘어난다라고 하면 얘들은 성장 동력을 하나 더 얻는다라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부분은 아까 의미 있다고 말씀드렸던 게 오픈마켓으로 전환하면 광고 비즈니스가 본격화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 일반적으로 상위권 오픈마켓들 11번가나 G마켓이나 옥션 같은 애들은 매출액의 50% 이상이 광고 매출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광고 매출액 규모가 큽니다. 그러면 근데 이게 뭐냐면요. 기존의 종합 쇼핑몰 사업자들은 기껏해야 마진율 유통해봐야 뭐 10%대? 많이 받아봐야 10%대일 겁니다. 또 무료 배송해주면 그 정도 안 되겠죠. 그런데 광고는 아까 전에 제가 네이버 말씀드릴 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요? 얘들은 OP가 50%가 넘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순도 높은 매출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성 높은 신규 비즈니스 모델을 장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결국 뭘로 이루어지느냐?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유통사업자로만 인정되었던 valuation이 이게 광고 비즈니스를 붙으면 valuation이 달라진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핵심 가치가 이게 결국 valuation 가치가 달라진다는 게 뭐냐면 플랫폼 가치로서 인정을 받게 된다는 건데, 플랫폼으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광고 비즈니스가 그래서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을 플랫폼의 기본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뭐냐라고 하면 사람을 모으면 돈이 된다라는 이 기본적인 플랫폼 수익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에 핵심 매개체, 항상 매개체는 광고입니다. 그래서 이 광고를 붙인다라는 게, 그리고 이 광고 비즈니스가 본격화된다라는 게 기존의 쓱닷컴과 롯데온에 대한 valuation을 달리할 수 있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 줄 거다라는 부분이 정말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커머스 관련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